Let's go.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, feel like it's gonna be a bad day. Yeah, I'm tired of shit, and the coffee ain't hit yet, damn, ain't that great. I don't wanna go to work, cause my boss is a jerk, and I'm not even that paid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동아마라톤 하루 전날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준비된 것들을 여러분들이랑 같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음, 내일의 신발은 이제 프로 포를 이제 신고 뛸 생각이고요. 그리고 컴포트 양말을 신고 이제 가고, 그 다음에 바지는 에어로 스위프트 위아래 상하의를 이렇게 입고 갈 거고요. 그 다음에 배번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내일 조금 춥다고 해가지고 그 장갑을 끼고 뛸 생각이고요. 음, 그리고 이렇게 젤은 세팅을 해놨습니다. 요이미트 젤을 이렇게 먹을 거고요. 음, 내일 또 춥다고 해가지고 핫팩을 좀 붙이고 워밍업을 하고 움직이려고 해요. 그렇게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카페인 먹으려고 이렇게 카페인도 담아놨고요. 그 다음에 선크림, 스프레이, 그 다음에 우비, 핫팩 요거는 이제 들고 뛰려고 준비를 해놨고, 바세린도 또 쓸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발라주고 니플 패치 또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입고 워밍업을 할 생각입니다. 요거는 다이소에서 산 제품인데 걸릴 것 같아요. 우비 안에 입고 그렇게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레디 샷 한번 찍어봤습니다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동아마라톤 아침이 밝았습니다. 네, 잘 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네 시예요. 지금 현재 시각 네 시고, 아, 오늘 아침으로는 요거 하나 먹겠습니다. 부상 때문에 진지 모드가 아니긴 하거든요. 그래서 목표는 일단은 서브 쓰리를 하자이긴 한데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최고의 대회에 왔는데요. 아, 오늘 이 대회를 진짜 한 삼 개월 전부터 준비하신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, 저는 십이월 달에 다쳐가지고 이번에 운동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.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끝까지 오늘 완주하는 걸 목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목표는 서브 쓰리를 하는 것이 제 목표고요. 그리고 응원을 다 받으면서 가는 것이 제 목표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또 동아마라톤 한번 재밌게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몸 풀고 인터뷰하고 출발하도록 해보겠습니다.
입술이 보라색인데요.
모르겠네요. 컨디션 좋은데.
<laughs> 인터뷰를 하러 온 화소. 인터뷰 대기 중이신가요?
네, 인터뷰 대기 중입니다. 컴포트 인터뷰하고 또 제 영상도 같이 담고 있습니다.
좋아요.
런닝 유튜버로 네, 오늘 착용한 신발은 얼티밋으로 되어 있는 서울 러너스 제품을 착용을 했고요. 이것을 착용한 이유는 여기 non-slip 기능도 있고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반대, 둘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한 번 더, 둘. 네.
이제 잘 뛰고 오겠습니다.
네.
워밍업 다 끝났고 서브 쓰리 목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서브 쓰리 할 수 있을까요?
모르겠네요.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네, 가보겠습니다.
아, 우리는 어디? 오승민, 이렇게 천천히 오는 거 적응이 안 돼.
왜, 왜? 아킬레스 부상당했다고. 올려야지 다시. 여기 좀 빨리 가고 있어. 사 분 정도.
못 뛰네요.
이따 봐.
안녕. 오승민! 오승민! 너무 천천히 오고 있습니다. 네! 영생님! 근데 이제 찾기 힘들다.
네.
너무 많아, 사람이.
아직까지 할만하네.
아직까지 이제 시작이야. <laughs> 아, 이따 봐! 안녕! 오샤피! 오샤피! 방금 자기 실패한 승리.
화이팅!
와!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 영상 때문에 기다리고 있었어. 자, 가자. 어. 아, 성공했습니다. 두 시간 오십사 분 되었습니다. 삼십부터 살짝 올렸는데 풀코스는 어떻게 뛰어도 힘들어요, 진짜. 아유, 힘든 건 어, 그러니까 몰라.
오늘 그래도 잘 뛰셨네요. 뭐야? 아킬레스 괜찮아?
어,
와, 뭐임?
어, 춥다. 맞지?
내가 우비라도 벗어줄까?
아, 그럴까?
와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어, 맞아, 맞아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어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알았어. 포카리 스웨트 갭. 오늘 어떠셨어요?
아이고야. 아이고, 다리가 그냥, 아, 어, 삼십오 킬로미터 넘어가니까 똑같아, 그냥.
무거워?
뭐, 훈련을 안 하다 보니까 역시, 어, 어.
삼십오 딱 되자마자 미쳤어?
아니야, 아니야. 이십팔, 칠부터 안 좋아졌어. 안 좋았어.
좀, 좀, <laughs> 좀 빨리부터 안 좋아지셨네요.
엉덩이가 묵직했어. 역시. 어, 원래 한 삼십 넘어서부터 그, 그분이 와야 되는데 너무 빨리 왔어.
네.
내가 만약에 대회 페이스로 갔잖아?
<laughs> 어.
바로 퍼져. 진짜 삼십 킬로미터까지만 가고 가.
어.
감사합니다.
주세요. 제가 들어드릴게요. I'm 진꾼.
역시 역시 안전하게 가기 너무 잘했어.
좋았네. 근데 생각보다는 그래도 빨리 뛰었네.
어.
원래 서브 쓰리만 할 거라.
아니, 그래.
어쨌든 잘하셨네요.
어, 추워. 빨리 옷 입어야겠다.
그분이 오신 승민.
음. 다음 가을 때는 잘해야지.
다음 가을 때는 잘해보세요.
예.
일단 업.
완전 축하드려요.
아, 감사합니다.
아이고, 대박이야. 고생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
기록 좋았어요?
아니요, 그냥 뭐 운동 별로 못해가지고.
아, 어, 이번에? 아, 예.
예.
고생하셨습니다. 예.
고생하셨습니다.
어, 고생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입술이 보라색이 된 승민. 와, 뭐하노? 또 꽃게처럼 내려가네.
내 전력의 베스트로 뛴 거라 이게 어쩔 수 없나 봐. 그러니까 봐줘서 뛰지 않았어.
아, 막 설렁설렁 뛰지 않았어요?
어, 삼십 킬로미터까지 그 보조적으로 간 것 뿐이지 그때부터는 올렸다가 또 퍼졌어.
네.
한 삼십구 킬로미터부터. 네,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식이랑 메달 언박싱하고 동아마라톤 소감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종대왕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. 어, 이쁘죠?
오, 진짜 예쁘다.
이렇게 되어 있고 또 뒤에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음, 가기는 안 하셨네요.
네, 가기는 안 했습니다. 어차피 피비가 아니라서. 이렇게. 그리고 간식은 똑같아요. 그냥 초코파이랑 바나나랑 우리 맨날 그 받는 그거 있잖아요. 소보루빵 이렇게 줍니다. 서울 마라톤이라고 뭐 딱히 크게 다른 건 없습니다. 오늘 그래서 최종 기록은 두 시간 오십사 분을 뛰었습니다. 그래서 정말 이번에 거리주 같은 것도 하나도 안 하고 인터벌도 일월부터 한 번도 안 하고 다 조깅이랑 재활 운동만 했는데 그나마 그래도 그렇게라도 했기 때문에 이 정도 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고요. 이번에 제가 부상을 당하고 나서 칠 주 동안 저희 재성쌤한테 제가 이제 가서 피티를 받았어요.
그래서 재활을 좀 도움을 받았었는데 그게 확실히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말 재성쌤 뭐 이번에 완주할 수 있게 도움을 주셔가지고 감사하다는 마음을 전달드리고요. 앞으로 이제 사월 달부터 계속 대회가 잡혀 있는데 사월에는 하프 마라톤이 세 개가 잡혀 있고 오월, 유월엔 십 킬로미터 위주로 잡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 대회 좀 준비를 할 예정이고요. 앞으로 다시 이제 운동을 해가면서 인터벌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럼 질문 좀 드릴게요.
네.
오늘 날씨는 어땠나요?
어, 날씨 진짜 베스트였어요. 보니까 제 주변에서도 피비 세우신 분들이 꽤나 많더라고요. 제 회원분들이랑 저랑 같이 운동하시는 분들이 피비를 많이 세웠더라고요. 그래서 날씨는 정말 피비 세우기 최고의 날씨였습니다.
오늘 서울 마라톤에서 가장 좋았던 게 있다면?
좋았던 거는 날씨였던 것 같아요. 뛸 때 자체의 날씨였던 것 같고 하늘이 도왔다라고 생각을 했을 만큼 달릴 때는 좋았어요.
네. 음, 네.
네.
그러면 다음에 이제 제마를 또 뛰셔야 되잖아요.
그렇죠. 제마나 춘마를 뛸 것 같습니다.
그럼 제마 목표는요?
오, 지금은 근데 모르겠어요. 정말 모르겠지만 또 삼십구 분을 못 뛰었으니까 삼자를 보려고 해야겠죠? 뭐 엄청 많이 남았으니까 그냥 꾸준히 조깅이라도 열심히 하고 있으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오늘 뛰면서 아킬레스는 어떠셨나요?
어, 올라오진 않았어요. 종아리가 좀 아팠지, 종아리 아픈 거는 뭐 다 아프잖아요.
네, 좋습니다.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